보라색 카네이션인데 붉은색도 있고 또 주황색도 있고 다양합니다. 모양 그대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펄라이트와 피트모스를 혼합한 토양이에요. 창가나 아니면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곳, 그곳에 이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성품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카네이션이 있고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촬영하는 거는 보라색 카네이션인데 붉은색도 있고 또 주황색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리고 화분에 심을 토분이 있고요. 배양토, 마사토, 위에 깔아줄 색돌, 그리고 구성 픽이 있습니다. 이 재료를 가지고요, 키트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요 픽이 있는 투명 비닐을 이렇게 뜯으시면은 그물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화분 있죠? 화분 밑에다가 구멍을 먼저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흙이 빠지지 않도록 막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사토가 있는데 마사토를 다 부지 않고요. 한 반 정도만 부어주시면 돼요. 반 정도만 부어주시고, 이 마사토의 역할은 배수를 잘 되게, 물이 잘 빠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카네이션을 뺄 때는 여기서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살짝 잡으시고 밑에를 이렇게 살살 눌러주세요. 살살 눌러주시면 모양 그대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뿌리가 굉장히 많이 잘 자랐죠. 이 상태에서 식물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사를 많이 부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튀어나오면 안 되고요. 안쪽으로 깊숙이 이렇게 심어주는 게 가장 이쁩니다. 그 다음에 마사토를 마저 이제 이쪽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동그랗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안쪽으로, 여기 배양토가 있죠? 이 배양토는 펄라이트와 피트모스를 혼합한 토양이에요. 이 토양을 위에다가 부어주시면 됩니다. 부실 때는 이렇게 이파리가 많이 옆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치워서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다 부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가요, 뿌리가 있는 쪽을 눌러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 부분 있잖아요. 사이드를 살살 이렇게 흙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고정될 수 있도록 이렇게 눌러주시는 겁니다. 만약에 이 뿌리 있는 쪽을 깊숙이 막 누르게 되면 뿌리가 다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사이드 부분만 이렇게 살살 어느 정도 식물이 고정될 정도로, 너무 꾹꾹 안 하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색돌을 한번 장식하겠습니다. 색돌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다 부지 마시고요. 여기 흙이 있는데 위를 살짝 덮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금 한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조금 이렇게 모자르게 흙을 담았는데, 이렇게 한 이유는 만약에 너무 많이 담게 되다 보면은 물을 주실 때 이게 겉으로 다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물이 들어갈 공간은 이렇게 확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카네이션도 앞뒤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봉우리도 굉장히 많이 잡혀 있죠. 여기를 앞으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픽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돌도 하나 이렇게 얹어주고 버섯 모양도 있어요. 울타리도 하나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화분에도 붙여놓을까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하나의 카네이션 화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카네이션 화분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꽃을 오래 관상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시려면 관리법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네이션은 꽃이 이렇게 피는 종류인데 오월에 많이 꽃이 피잖아요. 그러려면은 광 요구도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햇볕을 잘 보는 곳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창가나 아니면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곳, 그곳에 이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 주시는 거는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안쪽에 물이 들어갈 공간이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물을 싱크대나 이런 쪽에 가서 흠뻑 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 주실 때는 이렇게 흙을 한번 걷어서요. 이게 만약에 축축하면 주지 마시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말라 있을 때 흠뻑 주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플라워럼프 유튜브에 보시면은 관리법은 상세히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